안녕하세요. 우유빛깔 복숭아의 복숭아입니다. 오늘은 봐봐요. 저는 이게 뭔지 아세요, 친구들? 저 이거 타고 있고, 자, 이거 봐봐요. 이거 햄버거 젤리 먹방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 그러면은 구독 안 하고 고고싱! 봐보세요. 햄버거 배달 왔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패티. 여기 설탕 덩어리니까. 뜨거워. 뭐, 이거 첫 번째 먼저. 바삭바삭하는 소리가 들려요. 이건 안 열려지니까 그냥 질컹질컹한 소리만 들려요. 잠깐만요. 마지막 패티. 먹방이 아니고 초보 먹방인 것 같아요. 초보 먹방. <laughs> 근데 설탕이 있으니까 좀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서 어때요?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잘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, 친구들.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